아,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야 죽지도 않고 또 어, 품바가 들어간다. 일장 한 장을 들고 가보니 일편단심 너구나. 죽었는지 모르겠네. 뚜레 흰자가 들고 가보니 일육십팔 년 되니까 소년 흥약이 몇 돈인가. 성전 한 장을 들고 가보니 삼팔생물이 있다고 부모 처자를 팔렸고요. 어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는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올라간다 올라가지 내려간다 내려가지 안 돌아간다 품바 저가 정말에 적서 한 푼 주시오. <laughs> 적서를 한 푼 주시오. 마음을 담아줘. 사랑을 담아주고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쉬고 쉬고 들어간다. 올라간다 올라가지 내려간다 내려가지 안 돌아간다 굴러가지 서간다 아들까지 욕까지 여우까지 모시바지 갈까지 겉바지 겨울바지 속바지 긴 바지 양복바지 짧은 바지 무바지 아가씨 바지 구스바지 건달바지 청바지 찐타령 들어가고 홍콩타령 들어가는데 서울 나간다 서대 유치원 나간다 원산에 거물통 휘가 휘통 선방 휘도 머리통 미친 바람 마루통에 밥통 술통 간장통 정통 다 팔아가지고 꼴찌가 뻥뻥 아, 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자자 쉬고 쉬고 쉬고. 여보 이리 와. 우리 마누라예요. 이게 우리 마누라고 내가 신랑이요. 여보 집에 가지고 가서 밥 해놓고 그 박박 닦고 기다려. 돈 벌어가지고 갈 테니까 어, 집에 들어가 여보. 어, 들어갈 때 몸 조심이야. 어, 여보 당신 집이 저기야. 어, 조심해서 들어가. 어, 더, 더, 더 놀을까 우리? 어, 더, 더 놀자. 우리 엄마가 지금 더 놀고 싶어. 어, 그러니까 더 신나게 한번 해보자. 아이고, 자, 여자의 일생을 어, 우리 엄마가 한 곡 할 거예요. 엄마가 노래 한 곡 할게요. 어. 자, 우리 마누라
이거 마이크?
여보 마누라, 마누라.
네.
아, 왜 불러요 그래야지.
네.
마누라, 그 외양간 메어놓은 송아지 한 마리 보았어?
불러. 보았지?
어째서?
신정지 오라비를 장가가기 전에 주었지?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렇게 내 마누라가지. 여보 여보 당신이 일로 와. 어, 내가 오늘 잠깐 빌려줄게. 어. 여보 당신이 일로 와. 어. 둘이서 잘했군 잘했어만 하는 거야. 어. 할 수.